60, 70년대에 맞춰져 있으니까 <laughs> 이게 말이 되냐고요. 저는 답답해 죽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쉬운 것조차도 훈련할 기회를 안 주니까 공교육 같은 것만 충실하게 따라간 친구들은 몇 개씩 틀려요. 수능에서, 모의고사에서.
아이들이 이대로 그대로 따라하면 수능은 망치게끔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에요.
교육 불평등을 만드는 정보 비대칭 부숴버리겠습니다. 남기정입니다.
백심입니다.
자, 이번 편은 어떤 거를 얘기할 거냐면은 흔히 말해서 선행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선행이라는 말은 어감이 좀 안 좋아요. 뭐 과도하게 미리 땡겨서 아이들을 스트레스 받게 하는 공부다, 이런 어감이 있는데, 적어도 영어 교육에 있어서만큼은 순리에 따르는 교육체제가 실은 선행에 부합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이번 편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한국의 교육체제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굉장히 비약적이에요. 읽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초등학생들이 공부하는 텍스트 그리고 수업 내용 이런 것들은 실은 어느 정도 난이도냐면은 어린이집에서 한국어로 이렇게 운영되는 어린이집에서 영어를 조금씩 알려줘요. 그 정도 난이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때 배우는 영어가 너무 쉬워서 아이들이 집중을 못해요. 너무 다 아는 거니까. 그리고 뭐 쪽지 시험 비슷한 것도 가끔 보거든요. 초등학교 때. 그거는 거의 만점권이 아닌 학생들이 거의 없어요. 중학교 영어로 간다 하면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저희가 렉사일 지수를 분석한 영상이 따로 있긴 한데요. 뭐 간략하게 좀 짚어드리면은 중학교 1학년 때 그 교과서 본문에 보면은 그 렉사일 지수로 그걸 분석하잖아요. 그 난이도가 어느 정도냐? 미국의 초등학교 1학년 텍스트 난이도예요. 굉장히 쉬운 거죠. 그리고 중학교 3학년 교과서를 렉사일로 분석한다. 이거는 미국 초등학교 3학년 수준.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 교과서도 렉사일을 분석하면은 이것도 미국의 초등학교 3학년 수준이에요. 그런데 굉장히 기이한 것은 무엇이냐? 고등학교 1학년 때 학교에서 부교재라는 걸 씁니다. 부교재가 뭐냐면은 시중 문제집인데 대체로 학교에서 그냥 내신에 출제하기 위해서 가르치는 교재거든요. 그거는 수준이 어느 정도냐? 렉사일 지수로 치면은 미국 고3에 해당하는 그런 난이도의 교재들을 부교재로 써요. 바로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에 냅니다. 그 공교육 체제에만 충실하게 임했던 아이들은 갑자기 초등학교 3학년 난이도에서 고3 난이도로 확 된 거예요. 도저히 대응이 안 돼요. 우리 공교육 체제가 이렇게 비약적으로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학습자들이 따로 자기 나름의 커리큘럼을 설계해 가야 돼요. 단계적으로 이렇게 습득하기 위해서는. 근데 그게 굳이 정의를 하면은, 공교육 기준으로 정의를 하면은 그게 선행이 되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고등학교 입시, 내신이나 수능 같은 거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선행이 필수적일 수밖에 없다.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예전이랑 지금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초등학교 때부터 수업 듣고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서 책은 하나도 안 읽고 공부하면은 안 되잖아요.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교육 체제를 딱 만들어 놓고 아이들이 이대로 그대로 따라하면 수능은 망치게끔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에요. 최소한 아이들이 나이대에 맞춰서 영어책이니까 영어책 이런 거 이런 거 읽어야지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따라갈 수 있고 수능 볼 수 있다, 이런 리스트라도 제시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이런 책들이 있고 학교에 비치해놨으니까 읽을 사람 읽어라, 이 정도까지는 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잘못된 생각을 자꾸 주입하잖아요. 그런 거 하면 선행이라고.
그래서 우리 실은 비학군지라고 하는 지역에서 이런 정보를 지도자들이 계속 제공해주지 않는다면은 그 학생들 그냥 학교 공교육 제도에 따라서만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 그 학생들이 고등학교 되면 다 no base예요.
네. 그래서 읽기가 이제 <laughs> 끝났으니까 이제 문법을 또 살펴봐야 되는데 다 이제 좀 <laughs> 한숨이 나오는 <laughs> 포인트가 많네요.
자, 네. 네. 이 문법도 진짜 이것도 화가 나는데요. 문법은 중학교 가서 내신 시험에서 실은 변별력을 가르는 요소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이 텍스트의 난이도가 중학교 때에는 중3 교과서도 미국 초등학교 3학년 수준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내신 기출문제 문법을 보잖아요. 이 문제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미국의 성인들이 와서 풀어도 못 풀 문제들이 꽤 많아요. 굉장히 비대칭적이고 불균형한 기형적인 이런 난이도의 설계고요. 이게 되게 이상한 건 뭐냐면은 학교 교과서 자체가 이 품사랑 문장 성분이 습득이 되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쓰여 있어요. 근데 이거를 하나하나 가르쳐주고 훈련해주는 프로그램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들 그냥 다른 데서 사교육 받지 않으면은 소화가 안 되는 거죠. 이래놓고서 뭐 사교육은 뭐 굳이 받을 필요 없다, 사교육은 좀 안 좋은 거다, 선행은 약간 악 같은 거다, 이런 식으로 인식을 자꾸 갖게 만드는 발표를 하니까 이 학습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의 실체를 말해주지 않는 지도자들이 뭐 선생님이든 부모님이든 간에 주변에 있지 않으면은 아이들은 그냥 대외적으로 발표하는 그런 걸 믿게 되니까 인지부조화도 생기고 나중에 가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자기가 성적 안 나오는 게 자기가 학습적인 자질이 부족해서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굉장히 문제예요. 이게 바로 인재를 썩히는 일이다. 이 K문법 문제에 나오는 거는 저는 이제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제가 학교 다닐 때도 이랬어요. 문법 문제가 이랬단 말이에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가. 이게 뭐 20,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문제가 달라진 게 없어요. 똑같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활용도가 높은 영어의 분야냐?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애들은 활용도가 높은 거 거의 매일 쓰는 영어만 습득을 해도 시간이 모자랄 판에 이거는 뭐 가뭄에 콩나듯이 가끔 한번 쓸까 말까 한 영어를 갖다가 시험을 자꾸 내니까 굉장히 지엽적인 거에만 집중을 하게 만드는 이런 설계를 해놓은 거예요. 교육 시스템이. 이 뭐예요? 이걸 대응하려면 또 사람들이 그 외부적으로 자신만의 커리큘럼을 만들어야 되는, 그 와중에 또 정보 비대칭을 이용해서 이걸 이용해 먹는 세력들이 만들어지게 해놓은 시스템이다. 뭐 읽기나 문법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최근에 만든 뭐 읽기의 모든 것, 뭐 문법의 모든 것 이런 영상들을 보시면은 시기별로 그리고 교재 같은 것도 다 소개를 해서 학습 방법까지 정리해놔서 그거 활용하시면 되는데, 이런 거를 왜 저희 같은 사교육인이 만들어서 공유하게 하냐. 이게 실은 굉장히 사람들이 절실한 정보기 때문에 많이 찾아보고 고맙다고 여기는 이런 거거든요. 이거 공교육에서 해야 될 거잖아요. 공개해야 되잖아요. 이런 거를 왜 안 하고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걸 만들게 만드냐. 그리고 이제 듣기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드리는데, 이게 실은 학교 수행평가 문제가 쉬운 편이에요. 뭐 읽기나 문법에 비해서. 그리고 수능 시험 자체도 듣기가 쉬운 편인 건 맞아요. 미국 초등학교 수준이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훈련을 안 시켜주잖아요, 듣기를 학교에서.
예.
그러니까 이렇게 쉬운 것조차도 훈련할 기회를 안 주니까 공교육 같은 것만 충실하게 따라간 친구들은 듣기도 몇 개씩 틀려요, 수능에서, 모의고사에서. 이거 그냥 애들 틀어주기만 해도 돼요.
예.
노출만 시키고 스크립트만 그냥 이렇게 갖다 주고 알아서 봐, 틀린 거 이렇게만 해도 될 거예요. 근데 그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적으로 또 커리큘럼 찾게 만들고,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면은 이 학군지 내신 중에서 듣기 문제가 나오는 학교들이 꽤 있는데, 이게 듣기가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은 CNN을 그냥 틀어줘요. CNN을 틀어주고 이걸 요약하는 거를 서술형으로 문제를 내요. 이게 내신 문제예요. 이게 뭐냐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비하기 위해서 또 어떻게 합니까?
저희 같은 사람들이 커리큘럼 만들어 놓은 거 따라가서 습득하게 하는 거잖아요. 이런 정보 비대칭이 있으니까 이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이 정보를 안 주니까 이 정보를 움켜쥐고 있는 사람들이 맘만 먹으면 이거 악용할 수 있거든요. 이게 정보 비대칭 사기꾼들이 나타나는 그런 이유예요. 이거 이제 그만해야죠. 예.
진짜 제가 지도하는 거는 학교에서 하지 않는 거만 집중적으로 지도하고 있어요. 학교에서 정말로 안 하는 거. 그 대표적인 것이 쓰기예요.
이게 뭐 IB 교육 체제를 우리나라에서 좀 도입을 하고 있기도 하고 쓰기의 비중을 점점 확장시켜 나가겠다. 방향 자체는 너무 좋아요. 그런데 아이들한테 물어봅니다. 너희가 영어로 쓴 글을 첨삭받은 적이 있냐 하면은 한 반 이상이 태어나서 한 번도 없대요. 첨삭받은 적이, 영어로 쓴 글을. 이게 뭐예요? 교육은 쓰기 비중을 높인다 했는데 왜 지도는 안 해주냐고요. 이거 어떻게 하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또? 우리 같은 사람한테 와서 또 쓰기를 단계적으로 배우는 거를 이제 훈련을 하는 거죠. 배우는 거죠. 이게 뭐 선행이 정상적인 교육이 되게 만드는 이런 지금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
30년 전에 뭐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이해가 됩니다. 그쵸? 한국이 좀 못 살았죠. <laughs> 그러니까 교육에 투자할 수 있는 힘이 적다고 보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학생 수도 적어지고 여력도 많은데 지금도 30년 전과 거의 유사한 방법으로 영어 교육이 공교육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이거를 보면은 굉장히 슬퍼요. 그 중에 가장 큰 점이 글쓰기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비극적이다, 사실.
자, 그리고 뭐 글쓰기 하면은 뭐 어떻게 어떤 분들은 이제 딱딱하게 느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런 분들한테 이 영화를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그 Freedom Writer라는 그런 영화가 있는데요. 제가 재밌게 봤습니다.
어, 그래요?
그게 이제 저기 미국 실화 바탕의 영화인데 미국의 영어 선생님이죠. 근데 학생들이 그냥 저기 공부 안 하는 학교 이런 데예요.
음.
그냥 난리 나는 그런 학교예요. 그러니까 뭐 저기 그 자퇴율이 막 한 뭐 몇십 퍼센트 되는 그런 학교들 있잖아요.
<laughs>
그런 데예요.
예.
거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지도를 하는 거예요. 같이 책 읽고 글을 써보는 거죠.
음.
네. 근데 그거 보면은 선생님이 항상 아이들이 쓴 글을 갖다가 집에 갖고 가요. 집에서도 계속 보는 거예요. 첨삭해주고 읽어보고 답글 달아주고.
음.
그럼 아이들이 어떻게 느끼냐면은 아, 내 목소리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구나 하고 해서 글로 소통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음.
이게 영화에서도 이런데 실은 이걸 실제로 애들한테 해보잖아요. 그 평소에 우리 다 같이 있을 때 그냥 가볍게 하는 얘기 훨씬 이상의 것들이 나와요. 힘든 상황 이런 것도 다 얘기하고 친구들끼리 어려운 상황 다 얘기하고 그 공부가 자기는 어떤 부분은 좋고 어떤 부분은 안 좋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 고민이 되는 것도 다 글에 녹여서 이제 쓰게 되거든요.
그쵸.
그거를 읽고 짧게라도 코멘트 달아주면 사람이 변해요. 사람이.
이게 글쓰기 교육의 힘이에요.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본론으로 좀 돌아가서 이 선행이 왜 순리에 맞는 거냐, 이런 역설적인 얘기를 한 건데 정리하자면 이거예요. 공교육 제도 자체가 비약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단계적으로 소화하기 위해서는 선행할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선행이 순리에 맞는다. 이렇게 정리하는 것이고요.
음,
두 번째, 선행이 순리에 맞는 이유. 많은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해요. 뭐 초등학교 때에는 건강하게 뛰어놀아야지. 건강하고 행복하게만 자라다오. 중학교 때에는 시험을 봤는데 성적이 좀 애매하네. 아직은 좀 그래도 급한 건 아니니까 지켜보자. 고등학교 때 되면은 아니 아무리 그래도 성적이 이게 뭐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아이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안 하다가 고등학교 때 이거를 다 몰아서 공부를 미친 듯이 식음전폐하고 하려고 하거든요. 이때 아이들이 느끼는 건 뭐냐면은 심신이 따라주지 않는다. 일단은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집중이 잘 안 되고 딴 거 뭐 친구들이랑 관계나 뭐 이성이나 게임이나 영상, SNS 이런 거에 대체로 마음이 가 있거든요. 공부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자리 잡지 않은 친구들은 그 공부가 채울 수 있는 마음에 다른 게 이미 다 들어와 있어요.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이거 비워야 되잖아요. 마음에 이미 들어와 있는 거를 이거 비우는데 몇 년씩 걸려요, 실은 일반적으로. 심신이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선행이 말이 선행이지 순리에 더 맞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고등학교 때 가서 몰아쳐서 하려면은 심신이 준비가 안 돼 있다. 이게 현실에서 목격하시는 거랑 거의 일치할 겁니다. 제가 만약에 권한이 있어서 공교육 시스템을 바꿀 수가 있다 하면은 말 그대로 단계적으로 갈 것 같아요. 진짜 고3 때 요구하는 능력이 미국 고3 능력이랑 동일하다면 지금 이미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어렸을 때도 단계적으로 촘촘하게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 비약적으로 확 늘리는 게 아니라 이게 난이도가 보면은 우리나라 공교육은 이렇게 돼 있어요. 난이도가 이렇게 이렇게 거의 뭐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올라가다가 갑자기 고등학교 되면 팍 올라가고 하늘을 막 뚫고 올라가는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음,
그러니까 선행을 안 한 애들은 이 소화가 도저히 안 되죠. 심신 준비도 안 돼 있고 배경 지식도 없고. 이게 우리가 말하는 선행이란 건 뭐냐면은 공부를 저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단계적으로. 이게 순리에 맞잖아요.
네네.
이렇게 교육과정을 바뀌어야 된다. 일단 교과서 이 난이도도 문제인데 양 자체가 문제예요. 이게 너무 이상한 게 읽는 양 자체가 확보가 안 돼 있거든요. 이게 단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고1 모의고사 한 회분에 나오는 단어 수가 한 4,000개 이상이거든요. 중3 교과서 본문 1년 동안 배우는 텍스트를 다 합치잖아요. 그게 4,000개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어떤 꼴이냐면은 중3 때 1년 동안에 나눠서 배우는 본문을 70분 안에 다 소화해야 돼요. 이 될 리가 없잖아요. 고1 모의고사 그렇게 볼 거면은 대응이 되도록 바꿔야죠. 텍스트 양 자체 늘려야 됩니다.
첫 번째는 말씀드릴 거는 영어 교육을 교과서를 가지고 위주로 교육을 어떻게 합니까? 잘못된 컨셉을 가지고 계세요. 교과서 안에 그 얇은 책, 이거는 진짜 근현대적인 생각이에요. 예전에 돈이 없어가지고 한국이 종이도 없고, 그래서 학교에서 이 책 주면은 이걸로 공부해라. 다른 책은 구매할 수도 없고 그런 능력도 없으니까 국가적으로 사람들이 다 그거 가지고 같이 공부하고 그거 외우다시피 해가지고 다 외우고 다달다달 할 때까지 공부하고 그 시스템을 그대로 지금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망가지는 거예요. 학교 빼고는 그거 하나도 안 해요. 학원에서도 그거 안 하고요. 수능 문제도 그렇지 않고요. 그냥 학교 교육 과정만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3, 40년 전 거 그 이전에 맞춰져 있어요. 70년대, 80년대 초막 이렇게 맞춰져 있으니까 80년대도 아닐 것 같습니다. 60, 70년대에 맞춰져 있으니까 <laughs> 이게 말이 되냐고요. 저는 답답해 죽겠어요. 그게 아니라 교과서는 얇은 거 하나 해서 아이들이 꼭 알아야 되는 거, 뭐 기초 문법 같은 거 정리해 놓고, 아니면 품사랑 문장 구성 요소 훈련시킬 수 있는 그 연습지 같은 것처럼 만들어 놓고, 교재, 실제 교재는 다 책으로 가야 돼요. 교육부에서 뭐 좋은 분들이 하죠. 근데 그게 전문적으로 경쟁을 통해서 수백 년 동안 만들어놨던 책들 있잖아요. 고전들. 이거를 <laughs> 경쟁해서 어떻게 이깁니까? 굳이 우리가 왜 만들고 있어요, 그걸. 우리 문학작품 같은 것도 국어책에는 다 그렇게 써 있잖아요. 우리 유명하신 분들이 글을 갖다 써놨잖아요. 그거는 차라리 괜찮아요. 국어 교과서가 그렇게 하는데 왜 우리는 영어 교과서를 만들고 있어요? 그 글 자체를. 이거는 멀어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실 막 영어 막 교육 엄청 받아도 영어 잘하는 사람이 막 없잖아요. 그런 거에 뭔가 근본적인 이유라고 봐도 될까요?
말씀하신 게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선생님들이 바뀌어야 돼요. 자, 우리가 약 10년 전에 NEAT라는 시험을 도입하려고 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말하기, 쓰기 능력을 입시에 반영하는 그런 이제 시스템 시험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도입한다고 하고 예산도 쏟아 부었어요.
그렇죠.
하다가 포기했어요. 왜냐?
그렇죠.
이거를 하려면은 선생님을 싹 깔아야 돼요. 말하기 쓰기가 안 되는 선생님이 솔직히 많으니까 이거를 안 바꾸고 구현을 어떻게 해요? 제가 이해하는 건 이거예요. 이게 표밭이거든요. 안 건드려요, 정치인들은 여기를. 이거를 건드리면은 이제 다 아작나니까 표가. 쓰기가 실은 영어 학습 중에서, 영어 역량 중에서 가장 고급 단계입니다. 뭐 어휘 당연하고 문법도 당연하고 읽은 양 자체가 많아야 되고 실은 생각하는 것도 훈련이 돼 있어야지 쓰기가 되거든요. 이게 안 돼 있는 분들이 솔직히 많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가르쳐요? 이게 기형적이니까 안 된다. 실은 상당수 이제 분들이 선생님이세요. 저희 학부모님들 중에. 그리고 저희가 존경하는 선생님들이 실은 학교에 대부분 있습니다. 마음 아픈데 뭐 있는 그대로 얘기는 해야 되니까 이렇게 좀 오늘 공교육에 대해서 좀 마음 아픈 얘기 많이 했는데, 실은 사교육에서도 말하기 쓰기 안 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학원 영어 오늘은 선행이 순리에 맞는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좀 마음 아픈 얘기도 많이 하고 저 자신도 실은 뭐 반성하게 되는 얘기도 많이 했는데, 그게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공개해야 될, 내부 고발자로서 공개해야 될 정보가 아닌가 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편은 이 정도로 해볼까요? 감사합니다.